대구한의대 상담심리학과를 소개합니다. 상담심리학과에서는 상담과 심리 그리고 임상치료 실습을 중심으로 운영되며 상담과 임상심리 멀티플레이어를 양성하고 교육하는 학과예요. 우리 학과의 4년의 커리큘럼을 성실히 이수하면 전문가가 되기 충분해요. 상담심리학과는 대구한의대 삼성캠퍼스 교수연구동에 위치해 있어요. 상담심리 전공주임 김성삼 교수님입니다. 학생들을 위해 즐겁게 강의를 하셔서 2023년 대한민국 스승상을 수여하셨어요. 또한 128분 나를 바꾸는 시간이라는 책을 집필하셨어요. 다음은 임상심리 전문가를 양성하는 성동환 교수님입니다. 임상심리 관련 주요 과목을 담당하고 있어요. 수업 관련한 재미나고 독특한 과제를 내주셔요. 다음으로는 상담 전문가를 양성하는 이정혜 교수님입니다. 상담 및 발달 심리학을 열정적으로 알려주세요. 교수님은 칭찬노트와 같이 다양한 상담 도구를 개발하셔요. 가장 전문적인 수업을 다루는 정명남 교수님입니다. 교수님의 수업은 1학년부터 상담심리 이론을 총집합하기에 고학년 전용 수업이라 불려요. 저는 상담 이론과 기법을 적용하는 연구개발론 수업이 인상 깊었어요. 마지막으로 우리 학과의 겸임교수 강덕규 교수님입니다. 해인정신건강상담센터에서 25년 동안 시설장으로 재임하시며 작년에는 대통령 표창까지 수상하셨어요. 우리의 현장 실습을 담당하고 계세요. 상담심리학과는 다양한 실습 교육과 학과 동아리를 누릴 수 있어요. 정신재활, 임상, 상담 실습이 있답니다. 학과 동아리에는 포토샵, 연구, 운동을 다루는 3개의 동아리가 있어요. 학과 수업을 이수하면 이렇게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졸업과 동시에 상담 전문가 2급 자격증이 주어집니다. 대구한의대 상담심리학과에서 만나요.